가자!
여기
갑시다.
좋았어. 아, 시작하자. 아, 이거 원활하게 하는구만.
이 게임
좋았어.
진짜.
좋았어. 갑시다, 이제. 무난하구만. 아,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
아, 이게 다 2등명밖에 없어가지고 힘들어요.
200명?
2등병이에요, 2등병.
야, 200명?
까발레 10,000원 감사해요. 드디어 성공했네요. 아.
드디어 성공했다.
아, 어렵다, 이거.
아니, 너 자꾸 아까부터 어렵다 어렵다 그러는데 너 어렵단 말 하면 진짜 니 형 뽑아준다, 진짜.
얼굴 좀 찾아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고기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 형, 근데 어려워, 진짜.
제가 이제 좀 땄으니까 뒤에 가서 고기
야, 나도 어려운데 그만 어렵다고
이거 드백님이 앞장서세요.
드세요.
제가 앞장서라고요?
드백님이 퀘스트 해야 되니까, 예.
앞장서.
여러분들.
니가 앞장서.
뒤에 가서 밥 드셔야 돼요.
따라가.
어디로 가야 돼?
드백이 따라가요.
아니,
텐트 뒤로 가서 밥 먹어야
아니, 앞으로 가시라고요.
아이템 챙기라고.
어디로 가야 될까?
아, 그 쿠쿠쿠를 뭐 하라고요, 그거.
아니, 밥 먹어야 된다고.
<laughs> 쿠쿠쿠를 잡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일단 뭐 가다 보면 뭐 있겠지 뭐.
11번, 11번. 11번, 11번.
아니요!
아, 11번 오케이. 11번 오케이.
텐트 뒤로 가서 밥 드셔야 되는데?
아, 밥 안 먹어도 되는데. 아, 먹어야 되나?
밥 먹어야 되는데?
아니, 그냥 여기서 구워주세요, 그냥.
아, 그냥 가요, 뭐. 예, 괜찮아, 괜찮아.
아, 밥 안 먹으면 빨리 해요.
<laughs> 그냥 가. 모르겠어, 그냥 가.
밥 안 먹어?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아, 밥 먹고 갈게.
텐트 뒤에.
알았어요, 알았어요. 밥 네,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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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식당이 여기.
아, 예.
식사에서 식사.
Canteen here serves food that will give you a
여기 식사 하셔야 돼요.
아, 진짜 뭐 할까요?
boost for the hunt ahead.
야, 나는 밥 먹었는데?
아무거나 맛있는 거 드세요.
아직 밥 먹을 시간이 어딨어? 빨리 따라와요.
<laughs> 아, 밥 뭐 먹을까요, 그러면? <laughs>
빨리 밥 먹어.
뭐야, 다 밥 먹으러 갔어?
아, 뭐 먹을까요, 그러면?
밥 먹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이거 밥 먹고 가야지, 그거야.
왜 안 와?
<laughs> 아, 알았어요. 아, 뭔 말인지
앞장은
아,
알았으니까.
못해요.
아버님.
밥 안 먹.
어쨌든 아무나 쿠루루야크 잡으면 되고
밥값 5,000원 감사합니다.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밥 뭐 먹을까요, 밥 지금?
11은 아직 안 해도 되는 난이도긴 함 하면 그만이네요.
아니, 뭐, 지금 괴물 잡는데 왜 밥을 먹어요?
아, 밥을 먹어야 스태미나가 안
밥 먹어야 힘나서 잘 잡지.
이 멍청아.
딸려요.
에? 뭐?
능력치 올린다고. 밥 먹어야 능력치가 올라가요.
헌터 정식 맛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헌터 정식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괜찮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무슨 정식이요?
어떤 거 먹었다고?
헌터 정식 괜찮아요.
우리는 그거 시킬 거 없는데? 아, 씨.
이거 뭐야? 좋은 거 있는데 이런 거 먹어도 되나? 여러분들 이거 먹어도 돼요?
헌터 정식 괜찮아? 헌터 정식. 맛있어요, 맛있어요.
얘가 11번. 아까 어떻게 갔었지?
이거 내 거 아이템 쓰면서 먹는 거 아니야?
식사 하실 거예요?
아, 헌터 정식. 아, 이거구나.
네, 헌터 정식 이거 괜찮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고기 많이 나와요.
아, 헌터, 난 전띵님이 드립 친 줄 알았는데 헌터 정식이 진짜 있네.
뭐야, 다 나만 빼고 밥,
<laughs> 나 드립 친 줄 알았는데.
왜 나만 밥 먹고, 아니, 왜 다 밥 먹고 있어?
아, 미치겠다 진짜.
내 왜 안 줘?
혼자 밥 먹고 있어.
그거 안 드세요. 이거 안 먹으면 나중에 스태미나 딸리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아, 진작 말해야지. 어디 있어요, 다들? 어디 있어?
이거 맨 처음에 입구 텐트.
아, 입구에 있어요? 나 졸라 몰려왔는데, 아.
맨 처음 저희 소환됐을 때.
아, 드백이 안 먹고 가도 돼요, 드백님. 괜찮아요. 헝그리 정신이 중요하니까.
네, 두 개 안 먹어도 돼요.
예.
저희가 대신 많이 먹었거든요.
아, 배고파요.
아, 근데 빨리 다시 가세요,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다시 가라고요?
어디 계시지, 근데?
아, 미치겠다.
모르겠어요, 어딘지.
아, 맵에서 클릭하면 바로 가진다고? 아, 진작 말이야.
아, 몰라. 나 다 안 먹어. 그냥. 아, 장난.
이 멤버의 고인물 하나 끼워서 안 걸리는 모습이
갑시다. 가, 가, 가. 아, 나 밥 안 먹어.
나 왔어!
보고 싶다.
밥 먹어야 돼! 잠깐만.
아이, 가시라고 그냥.
나 안 먹어. 너 몰라. 알아서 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안 된다니까,
뭐야.
너 혼자 거기 있어라.
지금.
개노 좀 놀아라, 그냥.
아, 잠깐만! 어디 갔어?
야, 개노 야.
혼자 어디 갔어, 저기 또. 아, 미치겠다.
아, 나 미치겠네.
11번으로 오세요, 11번.
11번.
11원이요, 알았어요.
야, 맵 보면 11번이라는 숫자 있어. 거기로 와라. 너 안 오면 너 혼자 놀아, 그냥.
와, 혼자 돌아왔어. 11번, 맵에 11번.
아이고.
가자.
너 혼자 도습한 거 자꾸 놀아, 그냥.
대장님 따라가겠습니다.
아이, 뭐, 제가 대장님은 아닌데, 아무튼 일단은,
힘들구만, 이거. 이거 우리 팀원들이 이게 통제가 안
어디,
아유,
되는구만.
아, 몰라, 어디 갔냐.
답답 뒤지겠다. 제가 의자 좀 올리고 시작할게요.
호시이미키 이거 AV 배우인가?
답답해가지고.
이름이?
아유, 답답해.
아, 이거 팀원들이 이게 통제가 돼야 되는데 통제가 안 되네, 이거 어떡하지?
통제가 안 돼!
제가 왜 대장이 됐죠, 근데?
계속 통제하고 있어, 임마.
제가 대장이 아닌데, 원래.
저의 그 어떤 통솔에 주세요.
예,
너 입 닥쳐, 제발.
예.
다 따라오세요, 일단.
너 가만히 있어, 제발.
예.
와이프요? 와이프라고? 정질님? 호시이미. 호시.
호시미키 저기, 아이마스 캐릭터인데, 예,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네, AV 배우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아, AV 배우라니요. 그 완전히 장르가 다른데.
죄송합니다.
아예, 절대기. 아이, 그건 또 아니에요.
제 이름을 몰라가지고, 걔네를.
예, 좀 에반데요? 잠깐만.
잠깐만.
저기 또 모여있네.
우리 세 명이서 뭐하지? 그 푸케푸케 잡아야 되는데.
일단 11번 가야 되는데, 11번.
푸케푸케. 푸케푸케?
아, 푸케푸케가 아니라, 이번은 지금 쿠쿠쿠로
뭐야?
분대장은 훈련병들에게 실망했다.
잡아야 된다고요.
푸케푸케 아니에요?
11번으로 가야 된다고요?
아니, 푸케푸케는 지금 그게 아니라고요. 11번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11번.
잠깐만. 아, 나 정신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정신없어, 이 파티 지금.
여기 있다.
아, 괜찮아. 원래 이런 맛 하는 거야, 이런 게임은.
통제가 안 돼.
발자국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다 하세요, 그냥.
저땡님이 대장하세요, 그러면은.
꼭 11번 안 가도 되고
제가 대장하라고요?
아, 예, 예.
일단 흔적을 찾다 보면 몬스터에게 안내가
아, 이거구나.
아, 나 정신 너무 없다.
떠요.
이거 따라가면 될 텐데?
예, 전띵님 따라갈게요.
예, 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전띵님이 알아서 가시면.
뭐야?
예, 뭐.
다음 반딧불 어디야? 여기 있는데?
아, 저 혼자 좀 돌아갈게요. 아, 나 좀 약간 혼자만의 시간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정신없다.
여기 있는데?
<laughs> 아니, 뭐.
<laughs> 아니, 나 좀 약간 유유자적한 삶을 즐기고 싶어요, 지금.
아, 알겠습니다. 전띵님하고 지금 세 명이랑 저랑 세 명이서.
어디 갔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품권님 여기 있네. 품권님 따라갈게요, 제가.
네?
이쪽으로 좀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저 따라오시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전띵님 앞장서세요, 그럼.
아, 지금 뇌정지가 와가지고.
네.
지금 산소가 많이 부족해요.
아니, 나는 그래도 이 상태에서 내가 돌아가긴 돌아가, 지금.
내정.
아, 예, 그러니까 역시 품권님이십니다.
아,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예.
아니, 나 지금 내가
괴물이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가봐,
뭐야. 아, 예, 예, 있다.
가봐.
어디?
여기, 위에.
어디? 아, 저기 있다.
어!
이 더 세다던데? 파티로 가면.
이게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수레 타면은, 세 명이서 수레 타면 이게 미션 실패니까.
오, 뭐야.
4명 다 살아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4명 다 살아있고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아, 나 왜 무기를 안 빼냐, 근데. 미치겠네.
누가 봐도
아, 나 무기를 왜 앞에, 아이, 잠깐만.
어, 뭐야. 송건님 기술 왜 이렇게 빨라?
저 쌍검이에요.
왜 나 무기 공격을 안 해, 갑자기?
근데 공격을 안 하냐, 왜?
쌍검입니다.
아, 이 새끼.
아이씨. 죽어! 공격 버튼이 뭐지?
세모, 세모!
X 아니야?
해모!
세모!
아, 세모! 아, 그렇구만.
공격 버튼을 몰랐다고요?
너 공격도 모르고 너 뭐야, 진짜!
아,
<laughs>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서.
그렇구만. 어.
아, 미치겠네, 진짜.
나이스! 길 모았고. 똥구멍 쪽으로 떼야 돼요, 똥구멍.
왜, 아이.
똥구멍을 공격해야 돼.
예.
<laughs> 존나 웃기네. 어유, shut the fucking 왔다.
근데 우리 4명 다 근접권 무기 할 필요가 있나요, 이거?
나 웃겨버리지 마, 그만하라고!
아, 야, 안 맞아.
아니, 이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오, 날라다녀, 와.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제. 아닌가?
아니, 뭐하냐, 뭘 먹고 있어, 나는. 아.
엉덩이,
못 때리겠어. 엉덩이, 엉덩이!
응빙이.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 새끼.
아니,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야, 거다.
아니, 나 왜 칼이 이상한데 치지?
뭐?
도망간다.
이게, 아, 도망간다.
아,
쫓아가야 돼요.
아, 도망간다.
쫓아가, 쫓아가.
좀 힘들어요.
아, 나 개판이네, 이거 지금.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쫓아가.
두배기 너 무기 못 쓰냐, 대체?
개판이야, 진짜.
두배가 너 무기 못 쓰는 거야?
아, 몰라, 이거 존나 꼬랐어, 이거. 아.
아니, 아직까지 무기를 몰라.
아, 이게 그, 화면이 힘들어요.
아, 근데 한 명 정도는 원거리 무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존나 헷갈리네.
잘못 때렸다. 아씨.
다들,
아, 뭐 어디다 때리는 거야.
아니, 뭐야.
아, 이게 안 맞아.
일단 데미 잘 나온다, 데미 잘 나온다.
진짜, 이거 서포터가 한 명도 없어. 다 격지들 아니랄까봐, 진짜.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어디다 온 거야? 아이, 공격이 안 되네?
다 격지기를
와, 그건 멋있다.
드디어 한 방 쳤다.
또 도망간다, 이거.
아, 허쳤어. 아, 나 에너지 없다.
그 정질래 에너지 채워.
아, 알겠습니다. 예, 제가 알아서 제 앞가림 하겠습니다.
회복이야. 네, 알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아씨.
아, 쌍검 좋아 보이는데?
지금,
아, 이게 아닌데?
파워땅 보여줘야 돼, 파워땅.
이게 아닌데? 아, 이거 왜 이렇게?
근데 이 정도 때렸으면 죽을 법도 한데 안 죽네. 진짜 보통 늘어나는 얼마나 늘어나?
칼 갈아야 돼, 칼 갈아야 돼.
파워땅. 점프해서 대가리 찍어버리기. 아, 오케이.
아, 어디에 찍는 거예요?
어어어.
아, 네네네네, 잠깐만. 이거 가려고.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예, 이제 보니까 쌍검인데
아, 감 잡았어, 이제. 아, 이딴 식으로 하는 거구만. 좋았어.
아, 이거 쌍검 좋아 보인다.
붕어 싸먹고?
붕어 싸먹고라고요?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가면 이제 잡아야지, 이제.
네, 따라갑시다.
나이스. 한 대 때렸어.
깨는 거야, 지금.
나이스.
아, 뭐야.
오우.
조심하세요.
나 어딨냐? 오우.
정질님 그 무기가 차지인가요?
네, 저 차지엑스예요.
느리지 않나요?
아, 느려 뒤지겠는데 데미 세다 그래요.
와, 존나.
그냥 쓰고 있어요.
<laughs> 개불쌍해, 씨. 존나 나물 맞아.
아, 근데 원래 이런 게임이야. 원래 나구리 게임이야.
아, 존나 불쌍해, 진짜.
오, 엄청 세다, 근데.
애.
기절한다, 씨.
집에가
나물 맞는 거 봐. 개불쌍해.
기절했어.
오, 뭐야.
너 뭐냐 왜 하잖아. 이런 게임이라고 몇 번이 아
존나 불쌍해.
오케이.
죽어.
누 죽었나요?
아직 안 죽었어요. 드뱅 혹시 죽으신 거
안 좋아.
아, 졸라 빠르네.
아니죠?
나 지금 왜 나만 이 쫓아다니는 거야 지금?
아, 저 쫓아가고 있어요.
나만
아, 저 열심히 가고 있어요.
나 가고 있어.
저희가 스턴 걸려서 그렇지.
지금 나머지 두 분 어디 계세요?
아, 지금 간 중입니다, 푼코님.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어우,
예.
다리가 아파가지고 잠깐 쉬고 있거든요?
아, 지금 스태미너가 딸려가지고.
못 뛰어요, 얘가.
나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오, 뭐야, 뭐야.
아니 밥 먹은 사람들끼리 난 밥 다 먹어 진짜.
어휴, 아파, 씨.
아, 공격하는 게 힘들어, 이게. 똥구멍, 똥구멍!
내가 못
와, 존나 깐다.
아우, 아우, 잘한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죽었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안자나프, 이거 끝나고 일단,
클리어, 클리어.
야, 이.
갈무리 갈무리 갈무리
별거 아니네, 이거 뭐.
개쩌는구만.
갈무리.
껍다고 보스였네, 이거.
쉽네요.
개쩌는구만.
아, 갈무리 안 해요?
아이템 먹어야겠다.
갈무리 하죠.
갈무리.
쉬운 상대였어.
갈무리.
마무리 지읍시다, 마무리.
시체.
쿠루루 야쿠구나, 쿠루루 야쿠.
별거 아니네, 이 보스. 오케이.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근데 이제 어디 가실 겁니까, 이제? 이거 하고?
이제 이거 하고 푸케푸케 해야 될 거예요, 아마.
푸케푸케? 오케이.
우리가 어차피 다 안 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 천천히 하면 될
아주 재밌는 상대였어.
예, 예.
것 같아요.
무기는 어떻게 바꾸는 거야, 이거?
다들 무기 업그레이드 같은 거 했나요? 저 업그레이드 지금 다 했는데?
두 분 다 그 무기 업그레이드 하셨어요?
뭐 하다 말았어요, 저는.
예, 저 다 했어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다 했어요?
너 업그레이드 안 했냐, 두배가? 아니, 너는 필요가 없지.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땐 너 무기 업그레이드 안 했을 거야.
저도 안 한 것 같은데?
저 제대로 안 해가지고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거 쉽더라고요. 공간 가셔가지고 장비라 하면은 그냥 쉽게 되던데.
그럼 가서 무기 다 업하죠.
퀘스트 완료!
아, 일단 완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별로 어렵진 않네.
선생님 마을 가서 식당에 접수한 말 거셔야 된다고?
아,
아이템 박스에 보내기. 아, 이렇게.
무기 강화부터 하죠.
아, 그렇게 할까요? 예.
네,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네.
네네, 오케이.
활약한 헌터의 기록이 나오는데? 전띠님, 흔적만 왜 이렇게.
네? 네?
전띠님, 흔적 수집가 나오는데?